안녕하세요, 삼식입니다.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거는 또 오랜만이죠. 어, 다름이 아니라 그 양띵 누나가 이제 레몬챌린지를 하시고 나서 어, 저를 지목을 해주셔서 이렇게 레몬도 사오고 이제 기부도 벌써 해놓은 상태입니다. 사실 그 실제로 뭐 레몬을 먹는다고 해가지고 레몬이 이제 뭐 코로나로부터 뭐 안전하게 우리 면역력을 키워준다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해요. 레몬챌린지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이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취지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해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레몬을 그럼 이제 까서 먹어봐야겠죠? 자, 이렇게 레몬을 다 깠는데, 아, 저는 물론 손 깨끗이 씻고 이 영상을 촬영하는 중입니다. 오, 어, 레몬 향이 벌써부터 어우, 어우셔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로따로 먹어도 되겠지? 오, 오! 아, 어, 오. 아, 와. 최근에 또 코로나가 잠잠해졌는가 싶더니만 또 일이 하나 터졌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끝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 밖에 나가실 때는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나 하나쯤은 아니겠지, 나는 아니겠지 라는 생각에 그게 여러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난 때까지 여러분들 모두 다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챌린지를 하고 마지막에 이제 다른 분들 지목을 또 해야 돼요. 음, 저는 저는 그 유튜버 신이님, 신이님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모두 꼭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. 안녕.